I came from the mud. There's dirt on my hands. Strong like a tree. There's roots where I stand. Oh, I've been running from the law.
자, 오늘은 물때가 좀 어중간한 관계로 여서도를 찾았습니다. 자, 여서도에서도 여기는 이제 번데기 높은 자리라고 부르는 그런 포인트입니다. 뭐 특급 포인트로 그렇게 알려져 있기 때문에 오늘 또 기대를 해봐도 될 만한 그런 포인트에서 오늘 즐겁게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함께 하시죠. 야, 물 세게 와본다. 썰물이 왜 세게 와보냐? 미친듯이 와보네. 이 빠른 조류가 와야지 그나마 잡어들의 공격이 조금 덜하니까 빨리 발 앞에까지 막 빠른 물이 좀 왔으면 좋겠습니다. 와, 오늘 진짜 악조건이네요. 해파리에 모래, 와 씨, 해파리가 너무 많아가지고 막 환공포증이 와불라 그럽니다. 얘들이 뭐 바닥까지 뭐 없어도 상관없는데 자꾸 채비를 띄워버리니까 얘네들이. 와, 싫어 싫어 싫어. 와, 잔바리 잔바리. 야, 여기는 뭐 통전복도 뭐 필요 없구만. 아, 좋다. 아, 저거 뭐 듣구냐? 고기가 없는데. <coughs> 일 번! 근데 때리는 게 그렇게 안 크다. 큰 게 없어 지금 상황이 본게. 크다 크다. 가져가겠다 가져가겠다. 아, 서부냐?
달려있다, 달려있어. 달려있어.
누구인가?
옆으로 쨘다. 돌돔이다. 그렇지.
오케이.
씨알이 마음에 안 들어. 자, 계속 연결해서 좀 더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십이. 아, 또 왜 날이 이리 나빠져 불지 점점. 안녕하십니까, 마초티비의 마초입니다. 자, 오늘은 이 장흥 쪽에 덕우도를 찾았습니다. 자, 덕우도에서도 여기는 이제 삼각래라고 하는 포인트인데, 뭐 그렇게 썩 뭐 재밌는 포인트는 아니지만 그래도 뭐 돌돔이 비칠 수 있는 그런 포인트라서 오늘 여기 하선했습니다. 와, 이거 뭐냐? 걸었다. 우와, 씨. 우와. 오케이. 돌돔이 한 마리 나오네요. 우와. 아,
오케이.
일단 이거부터 정리 좀 하고. 괜찮은 씨알의 돌돔이 한 마리 나왔습니다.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덥다. 자, 지금 이 포인트 같은 경우 이쪽에서는 이제 썰물이 뭐 강한 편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뭐 적당하게 썰물이 이쪽에서 내려오고 있고, 이쪽은 지금 물이 정지해 있는 곳입니다. 그래서 아까 전복으로 돌돔을 잡았는데, 근데 지금은 이제 성게를 넣어 가지고 한번 또 다시 볼 거예요. 성게를 깬다 그러면 성게가 훨씬 빠르니까, 또 성게를 안 깬다 그러면 다시 또 전복으로 바꿔 가지고 이 대는 썰물 동안에는 계속 전복으로 한번 또 공략을 해 보겠습니다.
자, 오늘은 오랜만에 완도에 있는 청산도를 찾았습니다. 자, 청산도에서도 여기는 이제 야외 음악당이라고 이제 오리지널 들물자리로 많이 알려진 자리입니다. 여기는 뭐 멀리 던질 필요도 없이 다 발밑으로 넣는 그런 포인트이기 때문에 자, 한 마리가 나와도 다 빅 사이즈들이 나온다는 그런 얘기가 있기 때문에 오늘 여기서 한번 열심히 한번 해서 빅 사이즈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함께 하시죠. 화이팅! 물이 기가 막히게 와보면 지금 썰물인데 지금은, 근데 지금 들물이 와야 정상인데 발밑으로 막 받치고 옆에 찢어진 대로 들어오고 밑에 옆덩이로 들어가고 아주 그냥 모든 조건이 완벽합니다. 고기만 있으면 돼. 이런 데서 물으면 진짜 다 이만할 거다. 봐봐라. 혹시나 문다면 지금 이 물에 문다면은 와, 발밑으로 딱 붙어본다. 물이 좋다. 좋게는 기가 막힌디. 야, 한 마리 정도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, 작은 게 나오면 나 실망할 것 같은데. 작으나 크나 돌돔이면 되지만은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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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겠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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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겠다. 그렇게 안 크다. 그렇게 안 커. 그렇게 안 커. 야, 이 뭐냐.
오케이.
그렇게 안 큰디 사자는 사자인디. 나 그렇게 안 큰디. 사자는 사자이고 내가 원하는 게 이거 아니다. 참 그래, 안 나온 거보다 낫지. 에차, 에차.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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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두 배, 한 사십, 한 육, 칠이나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오늘 이걸로 시작으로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씨알이 만족되는 씨알은 아니지만 이런 데서 물으면 진짜 다 이만할 거다. 봐봐라.
어, 어. 어, 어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어, 어.
Listen to me now.
빠졌다. 빠졌다. <laughs> 고기 없는 개미줄. <laughs> 어이없다. 자연방생을 해버렸네. 그래, 잘 살아라. 나는 이리 달라드는 물도 좋아하지만은 이 가는 물도 좋아하거든. 가는 물도 재밌어, 낚시가. 왔다! 왔다! 아, 터졌다. 왔다! 아, 터졌다.
퇴근할 때 됐어. 퇴근하고 싶어. 집에 가고 싶어. 집에 갈 때 됐어.